JTBC토일드라마 천국보다아름다운 4회 요약 리뷰입니다. 혜숙은 낙준을 떠나지 않는 소미에게 의심을 품었다. 혜숙은 낙준에게 솔직히 말해. 저 밖에 있는 저 사람 나 만나기 전에 만났던 여자 아니지? 정말 여자 없었어? 소싯적 당신 눈웃음에 끔뻑 죽은 여자들 많았잖아 라고 다그쳤다. 이에 낙준은 눈웃음은 무슨 입술이다 라며 엉뚱하게 정정해 웃음을 자아냈다. 과거 회상 장면에서는 잘생긴 외모 덕에 동네에서 인기 있던 젊은 낙준이 등장했다. 술에 취한 한 영화 감독이 낙준을 보고 캐스팅을 제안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그러나 술이 깬 뒤 감독은 자네 그 정도는 아니야 라며 말을 바꿔 허무함을 안겼다. 이 장면은 손석구의 과거를 통해 그의 매력적인 외모와 당시의 상황을 생생하게 그려내고 있다. 다시 돌아온 천국은 평화롭지 않았다. 이탈자를 찾아 지옥사자들이 돌아다니기 시작하며 긴장감이 감돈다. 유기견 3인방은 낯선 냄새를 맡고 소미를 이탈자로 의심한다. 혜숙은 소미에게서 익숙한 느낌을 받고 그가 오래전 잃어버린 영애라고 확신한다. 낙준은 혜숙의 직감을 믿지 않지만 혜숙의 강한 믿음에 외출을 만류한다. 그러나 모든 의심은 빗나갔다. 진짜 이탈자는 소미가 아닌 박철진이었다. 박철진은 아픈 아내를 살해하고 자신도 목숨을 끊은 죄로 지옥에 간 인물이었다. 아내가 천국에 있는지 확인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에 천국으로 도망쳐온 것이다. 박철진은 혜숙을 인질로 삼고 아내의 소식을 알려달라 요구한다. 센터장은 박철진에게 생명을 빼앗을 자격은 누구에게도 없다고 단호하게 이야기하며 그의 죄를 일깨운다. 박철진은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는다고 고집하지만 점점 무너진다. 한편 이승에서 임무를 수행하던 낙준은 혜숙이 위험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천국으로 돌아온다. 낙준은 박철진에게 그의 아내가 생전에 손수 만든 목도리를 건넨다. 목도리를 받아든 박철진은 아내를 떠올리며 마음이 풀리고 결국 혜숙을 풀어준다. 박철진은 다시 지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한다. 아내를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지옥사자들과 함께 사라진다. 혜숙은 무사히 낙준의 곁으로 돌아온다. 천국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온다. JTBC토일드라마 천국보다아름다운 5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